뭐야, 이거 다 왜 무너져 있어? 와, 이 텐트 이렇게 작아.
이게 뭐 배치가 이래. 잘 되고 있는 건지 모르겠네.
원래는 침대를 이렇게 놓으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안 들어가요. 내 침대가 사이즈가 큰가? 아니면 텐트가 작은가? 그래서 어설프게 대각선으로 놨어요. 여기에 장작이랑 테이블이랑 이렇게 두 개를 놓으려고 그랬는데 놓을 수도 없고 엄청 배치가 애매해진 상태? 여기는 삼각형이 돼버리고 그렇습니다. 엄청 좁습니다. 음, 진짜 맛있어요.
와.
아.